왜 하는 거야? 거기서 노래하는 거?
창기야, 나한텐 노래가 말이니까 할 말 하면서 살고 싶다. 거기 있으면 살아있는 느낌이 들어.
살아있는 느낌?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것보다 더?
난 옳은 일을 하고 싶어, 내 음악으로.
나는 우리 음악에 할 일이 따로 있다고 생각해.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한테 위로 주고 마음 아픈 사람들한테 울자리 마련해 주는 거, 그게 우리 음악이 할 일이라고 생각해. 너 이게 우리 저항이라고는 생각 안 해봤어? 그래, 멋있어. 거기서 노래하는 거. 근데 너 우리보다 음악이 더 먼저인 것 같아.
난 다 같이 음악하고 싶은 것뿐이야.